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laughs> 우리 집 베란다 아니에요. 여기 이제 구독자님 댁인데 또 영상 채널도 가지고 계시고 그러신 그런 분이 계시는 그런 옥상입니다. 야, 제가 와가지고 이거 우리 집의 베란다에서만 보던 그런 애들 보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색상이. 와, 진짜 예뻐요. 이제 보통 킵장에 계시는 분들 또 이제 예쁜 색감을 많이 보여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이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같이 이렇게 구경 온 지인분들하고 감탄에 감탄을 했답니다. 아, 이렇게나 정리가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색감 한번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한번 쫙 스캔해 볼게요. 아, 여기는 이제 국민이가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이쪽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창을 또 쭉 진을 해 놓으셨습니다. 제가 이쪽에서부터 국민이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어느 애 할 거 없이 다 예뻐가지고 누구를 클로즈업 시킬까 지금 <laughs> 궁리 중에 있죠. 여기 제가 좀 키우기 힘들어하는 양진. 아, 양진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렇게 있고, 이제 보통은 베란다 애들에 비하면은 똑같은 애라도 이렇게 굉장히 건강한 그런 느낌을 받고 얼굴이 토실토실합니다, 진짜. 요 나나 후쿠미니도 보세요. 아, 그리고 또 미니벨 금도 요렇게나 통통하게 아주 묵은둥이로 잘 키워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많이들 키우시는 또 에오니움들도 이렇게 보이고요. 요즘에 또 많이 많이 이뻐지고 있는 요 당임금. 아, 색감이 진짜 많이 들어왔죠. 아, 이렇게 많이 많이 또 키우시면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이제 멀로들, 이렇게 왕대빵 큰 멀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군색 멀로도 있고요. 아, 멀로를 좋아하시나 봐요. 이 댁분이 이렇게 멀로가 많습니다. 아, 제가 이제 영상에서 가끔씩 여기 이 댁에 이제 다육이를 많이 구경을 하고 그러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아, 그 이상으로 색감도 너무 예쁘고, 야, 이렇게 잘 키워 놓으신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요거 보세요. 청바지 화분이에요. 이렇게 아모르 파티가 이렇게 꽤 묵었어요. 목대가 굉장히 튼실하게 그렇게 있고요. 또 이렇게 카시오 적금을 좋아하신대요, 이분이. 그래서 카시오 적금 요건 약간 봉황필로 이렇게 또 모여 있는 애가 있고, 이렇게 또 여기는 한엽이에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죠? 야, 하나하나 다 예쁘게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고, 또 엘샤도 보세요. 엘샤 빨갛게 물드는 그런 애. 아, 이렇게 이제 얼굴밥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 완전히 활성화돼서 굳혀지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야, 그리고 또 휴밀리스, 제가 또 좋아하는 휴밀리스도 이렇게 있고, 여름에 이제 탄저로 조금 고생을 하셨대요. 이제 그거 잡느라고. 근데 지금 이제 약간의 흔적이 남아있는 애들가 간간히 있기는 한데 그래도 굉장히 깨끗하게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레드탄도 어쩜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대요. 그 다음에 레드 주얼리 이렇게 빨간 라인 그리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예뻐라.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점점 점점 이뻐지죠. 요 루돌프들이. 이렇게 있고, 요거는 아담인 것 같은데 얘는 아직은 조금 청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더 굳혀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수형이 아주 아주 고봉밥으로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리토비들 꽃도 피고 지고 <laughs> 요 애는 이렇게 이제 메롱하고 있네요. 피려고 준비 중인 그런 애입니다. 요거는 오팔리나 금, 이렇게 오팔리나 금이 요거 지금 이제 옥상인데도 약간 이렇게 살짝쿵 입장이 길고 베란다에서는 요게 여름에 굉장히 웃자라더라고요. 제 거는 이제 목을 쳐놨는데 얘도 살짝쿵 이제 입장을 많이 좀 줄여야 될 그런 애 같고, 요 라일락 보세요. 목이 아이고야 목대가 진짜 꿀복지예요. 라일락을 이렇게 잘 키우기 쉽지 않거든요. 어느 정도 몇 년 키우다 보면은 꼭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끝까지 예쁘게 잘 못 키우는 그런 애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잘 키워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롱기시마도 있고요. 환엽 롱기시마 장미꽃처럼 예쁘게 물들어가는 그런 애죠. 수연도 베란다에서는 진짜 키우기 힘든 수연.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크고 탐스러워요. 아이고 멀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쭉 손을 뻗어 봅니다. 또 누구를 보여드릴까? 요 센세이션. 야, 복숭아빛이에요. 완전히 복숭아처럼 방글방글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저는 얘를 처음 봤는데 이런 군생이 있으면 하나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센세이션. 그리고 또 보자. 여기도 요것도 양진이에요. 이렇게 양진을 몇 개 여러 개 키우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이제 국민이를 워낙 이뻐하다 보니까 처음에 와가지고 어머 색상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감탄을 했다는 거죠. 한아름 요즘에 진짜 색감 많이 올리고 예뻐지죠. 이렇게나 보랏빛이 아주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엘샤 스페셜. 엘샤는 이제 우리가 많이 어느 댁에서나 많이 키우고 있는데 거의 뭐 스페셜 이름이 <laughs> 붙긴 했지만서도 거의 똑같네요. 그리고 요즘에 또 영상에서 많이 보여지는 야스민이에요. 이렇게 까망이의 일종인 것 같은데 야스민이라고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 조금 핫한 파차이. 파차이 요즘에 많이들 또 구경시켜 주시던데 얘는 이제 살짝쿵 좀 더 다져야 될 그런 얼굴인데 이렇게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키우기 어려운 요 베리 보세요. 베리, 레드베리 같아요. <laughs> 아, 소복하니 아주 예뻐요. 산딸기 같이. 그리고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는 이렇게 이제 법사 종류들, 또 에오니엄들. 아, 확실히 정말 이 자연의 혜택을 많이 누리고 있는 요런 애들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루비도나예요. 이렇게 튼실하고 아주 예쁘죠. 이렇게 있고, 또 요거는 불세고, 아, 애들이 하나같이 정말 너무 관리가 잘 돼가지고 보세요, 보세요. 기대하시라. <laughs> 백봉이에요. 와, 진짜 대품이죠. 이렇게 얼굴밥이 많으면서 얼굴이 진짜 커요. 이제 보통 이렇게 이제 농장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얼굴 마담으로 있는 그런 애처럼 아주 아주 큽니다. 이렇게. 제가 또 백봉을 워낙 이뻐라 하는데 요 우아한 기티나는 요런 모습이 정말 볼만하죠. 요렇게. 그리고 또 옆에도 이렇게 좀 많이 굳혀진 그런 애가 있는데, 이제 지금 성장기라 또 물도 많이 주고, 또 여기는 이제 참고로 이렇게 위에 비닐을 이제 개방할 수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하우스예요. 그래서 이제 물을 주면서 이렇게 키운다고 하십니다. 아, 요거 보세요. 진짜 커요. 파스토볼? 야, 멋집니다. 요렇게 아주 그냥 동글동글 말려가지고 너무 멋지네요. 그리고 또 요거 보세요. 여기. 아, 에스메랄다. 색감도 예쁘고 수형도 이렇게, 아, 너무 예쁘죠. 아, 너무 멋집니다. 에스메랄다가 근데 키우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문제를 일으킬 때가 있거든요. 잘 크다가도 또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이쪽에는 또 창들이 이렇게 쫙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거 진짜 관리하려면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야, 일하시면서도 또 이렇게 깔끔하게 잘 키우셔가지고 진짜 부럽네요. 부러운 공간입니다. 이렇게 제가 그냥 쑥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순정. 야, 너무 예뻐요. 오늘 대전에는 비가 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짝쿵 비가 오면서 약간 흐려요. 약간만 이제 빛이 들어왔으면 정말 더 뽀사시하게 예뻤을 텐데 지금 이걸로도 충분히 예쁘긴 합니다. 이렇게. 야, 요거는 먼디. 아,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키우고 계시는 아메스트로도 있고요. 아메스트로. 그리고 또 요거는 메탈피치. 요렇게.
아, 순정이 또 여기 두 개가 있네요. 이렇게 키우고 계시네요. 링고스타는 진짜 색상이 정말 예쁘죠. 가성비도 착하면서 색상이 예쁜 그런 애예요.
아니 촌에
그리고 일렉트라. 햇살을 많이 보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집에 있는 애들하고 달라요. 이렇게 다 창들이 입장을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오므려주고 이렇게 예쁘게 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얘는 뭐지? 비엘라젤입니다. 이렇게 있고 오아이니, 와, 오아이니 진짜 예쁘네요. 어디서 본 거보다 어디에서 본 거보다 진짜 예뻐요, 얘가. 아, 예쁘다요. 그리고 주피터도 있고요. 한엽 주피터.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건강생활 다육님 댁이거든요. 제가 채널에서 여러 번 봤는데 요게 진짜 멋있더라고요. 멋있었어요. <laughs> 흥분해갖고 말이 안 나오네. 요렇게 완전 봉황필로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야, 세상에. 멋집니다. 그리고 세라피스 이렇게 대체적으로 창들이 굉장히 입장이 통통하고 예뻐요. 이렇게 또 콜로라타. 야, 이제 이런 애들이 여름에 탄저 영향을 조금 받은 애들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고생을 좀 하셨답니다, 여름에. 근데 이제 간입장이니까 또 따내면 괜찮아지잖아요. 생장점 부분만 이렇게 잘 지켜주면은,
13분, 14분 돼갖고 한
이렇게 또 여기는 조금 작은 사이즈 이런 애들이 있고요. 샤르먼 물듬이 진짜 예쁜 그런 애죠. 아, 멋지죠? 그리고 요건 또 테이로사
근데 나 긴 게 좋던데 너무 짧으니까 너무
이렇게 또 청사초롱도 있고요. 창들 진짜 깔끔하게 너무 잘 키워 놓으셨어요. 카시오 조금 좋아하신다더니 여기 또 있네. <laughs> 요거는 이렇게 완전 봉황필의 카시오 적금이에요.
이름이
이렇게. 아, 너무 예쁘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너무 짧아.
요렇게, 요것도 있고.
말도
파인노즈가 또 요렇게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너무 짧아.
아하. 이렇게 좀 작은 애들도 있고요.
아니 그리고 볼라 그러고 뭘 좀 이렇게 새로 뭔가 하려 그러면 그래서 아니 너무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남봉옥이 얼굴 대따 커요.
아이 그거 못나니
어머 세상에. 진짜 크죠?
하겠지 왔네.
여기도 있고 또 얘는 오베사.
못난이 집하기 일단 기간이 너무
오베사. <laughs> 아, 주인이 너무 겸손하셔. 이렇게 이쁘게 키워놓고 막 못난이라 그러고, 어? 얘네들이 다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키워놓으셨는데 요거는 여우꼬리인가 그거잖아요. <gasps> 와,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여우꼬리 맞죠? 야. 아, 원숭이 꼬리래요. <laughs> 원숭이 꼬리. 아, 그렇구나. 이름을 바꿀 뻔했네.
여우꼬리 저렇게 여우꼬리는 꽃이야.
이렇게. 아, 이거 꽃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우꼬리는
제가 이렇게 오늘 싹 스캔을 해드리고, 아, 저도 또 이렇게 예쁜 모습 눈에 담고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기분 좋은 또 주말을 예약하시고요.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